이게 오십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지금 할인가 구만 구천 원의 인기 제품이죠. 할인폭이 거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도 사은품으로 스킨을 하나 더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과천 콜맨 코리아 직영점에서 콜맨 패밀리 세일이 진행됩니다. 온라인보다 저렴하게 세일을 하고 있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캠프의 호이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과천에 위치한 콜맨 코리아 직영점인데요. 제가 여기를 세 달, 네 달 정도 만에 다시 왔어요. 그 이유는 오늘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콜맨 코리아 패밀리 세일을 진행을 하는데요. 이제 콜맨 제품들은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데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대형 마트에서도 많이 접할 수 있고요. 온라인에서도 많이 접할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콜맨 코리아를 방문한 이유는 제가 얼핏 둘러봤는데 와, 어마어마해요. 정말 할인을 많이 합니다. 지금 모든 제품들이 온라인 최저가보다 저렴하고요. 그리고 콜맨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하시면 추가 삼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돼요. 패밀리 세일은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진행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제가 가장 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콜맨 카사이드 텐트입니다. 말 그대로 차량 옆면에 도킹하는 텐트인데 보면 안에 전용 이너 텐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오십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지금 할인가 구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플라이 스킨이랑 내부 이너 텐트, 바닥에 있는 이너 텐트까지 해서 구만 구천 원이에요. 기본적으로 삼면에 문이 있어서 메쉬만 사용도 가능하고 스킨을 덮어도 되고 둘 다 개방을 해도 되는데, 그리고 이쪽 한 면은 이렇게 차량을 도킹하는 부분인데 카 사이드 텐트지만 층고가 높아서 트렁크 문을 열렸을 때 트렁크 문이 대부분 걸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차량 후방 도킹도 가능한 텐트고요. 그리고 이 텐트를 설치한 모습은 저희 밖에다 설치를 해놨거든요. 잠깐 같이 보고 올게요. 이 카사이드 텐트는 지금 외부에 잠시 설치를 했는데요. 이렇게 지금 레이 차량에 도킹이 됐습니다. 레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차량에 도킹이 가능한데요. 차 위에 붙일 수 있는 전용 흡착판이 있어요. 이게 두 개가 들어가는데 차박때 사용하시는 차량에 이렇게 붙여서 도킹이 가능하고요. 차 옆면에 붙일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보통 차 뒷면에 텐트를 도킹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텐트도 똑같이 차 뒷면에도 도킹을 할 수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네 분 정도 거실로 사용할 수 있게 공간이 나옵니다. 또 폴대 구조가 간편해서 설치도 쉽거든요.
그래서 두 개의 폴대를 X자로 교차가 돼서 이렇게 도킹을 하면 차 안에서 아이스박스나 캠핑에 필요한 물품들을 바로바로 꺼낼 수 있고요. 겨울에 저처럼 루프탑 텐트 쓰시는 분들은 annex 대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삼면이 메쉬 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메쉬를 다 개방을 해서 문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여기 스킨을 아까처럼 내려서 스킨으로 덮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매장 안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안에 들어왔습니다. 밖에 설치한 것처럼 차량 측면에 도킹도 가능하고 이 부분을 차량 후면 도킹으로 사용해도 활용도가 좋은 제품입니다. 또 원단은 유브이 프로 자외선 차단이 되는 원단이 적용이 됐고요. 지금 가격이 구만 구천 원이면 이거는 아마 차박하시는 분들은 꼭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파티 캐빈인데요. 주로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대형 마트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해요. 파티 캐빈 같은 경우는 십사만 구천 원. 원래 이게 세트로 타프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간편하게 설치하는 천막이랑 천막 아래 칠 수 있는 이너 텐트 포함해서 오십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지금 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그리고 큰 사이즈의 웨더마스터 시리즈 스퀘어 타프 L 사이즈거든요. 이런 대형 타프도 팔십만 원 하던 제품이에요. 정상가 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따로 블랙 코팅이 안 되어 있어도 원단 자체가 상당히 두꺼운 제품이라 자외선 차단이나 열 차단 효과가 높은 제품입니다. 재질을 보시면 타프 천 같은 경우는 이백십 디 폴리에스테르 옥스프로 원단이 되어 있고요. 자외선 차단 유브이 프로 코팅이랑 테프론 발수 코팅, seam sealing, 차광 피유 방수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폴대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메인 폴대는 삼십 밀리미터 알루미늄 폴대, 사이드는 이십이 밀리미터 알루미늄 폴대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폴 두 개, 사이드 폴 네 개가 들어가고 있고요. 그 외에도 로프, 해머, 수납 케이스, 팩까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어, 여름이 지나긴 했지만 내년 여름을 대비해서 하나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위쪽에 스퀘어 타프 터쿠아즈 제품 같은 경우는 구만 구천 원에 판매 중이고요. 그리고 타프 옆면에 부착할 수 있는 스크린 mesh wall, 스크린 mesh wall 같은 경우는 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재고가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네, 스크린 mesh wall 같은 경우는 타프 옆면에 부착하는 혹은 단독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스크린 mesh wall이고요. 윈드스크린처럼 꽉 막힌 건 아니고요. 이렇게 메쉬 그물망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면서 공기가 통하는 구조, 바람이 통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에도 펄럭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고요. 폴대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타프 와이드 돔 같은 경우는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십육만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어, 제가 구월 달쯤에 콜맨과 콜라보해서 이벤트 가격으로 할인 판매를 했던 콜맨 웨더마스터 코쿤 쓰리인데요. 여기 구성품도 할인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너 텐트가 포함된 제품인데 반대쪽에도 이너 텐트를 하나 더 걸 수가 있거든요. 이너 텐트가 걸 수 있게 되어 있죠. 전용 이너 텐트가 추가로 필요하신 분은 할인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 절반 정도 가격이고요. 십사만 구천 원의 이너 텐트 별도로 판매하고 있고, 티피유 창 같은 경우도 추가 할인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할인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텐트 구입하신 분들, 어, 티피유 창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 장박용으로 쓰실 분들은 티피유 창을 하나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웨더마스터 코쿤 쓰리 구매하신 분들을 위한 추가 혜택이 있습니다. 지난번과 같은 구성이고요. 대신 타프 옵션은 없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해서 십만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행사할 때보다 조금 더 싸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어, 조금은 이해해 주셔야 되는 게, 패밀리 세일 같은 경우는 온라인에서 진행하지 않아요. 오프라인 내방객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해졌는데요. 어, 그래서 지난번에 온라인으로 구매하신 분들, 어, 방문하셔서 구매 내역을 인증을 해 주시면 추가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십만 원 상당의 적립금을 드리니깐요. 이번에 매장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패밀리 세일이 십이월 이십사일까지이기 때문에 추가 십만 원 적립금 증정 혜택도 십이월 이십사일까지만 진행이 되니까 그 안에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월에 올린 영상에서 콜맨 코쿤 쓰리 구입하신 분들 적립금 이벤트랑 지금 패밀리 세일이 십이월 이십사일까지인 이유가 지금 연말 연초에 매장 리뉴얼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시 세팅이 다 바뀔 건데, 그래서 십이월 이십사일까지만 콜맨 패밀리 세일과 적립금 이벤트를 진행을 하니까 그 안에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콜맨 코쿤 쓰리도 좋지만 터프스크린 투룸 엘디엑스 플러스 같은 경우는 가격이 미쳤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트레이더스에 한 육십만 원 정도에 판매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그때 촬영을 했었는데 지금 가격이 우선은 사십구만 원이요. 근데 플라이 시트 스킨을 한 장 더 드립니다. 웨더마스터 코쿤 쓰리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지급된 스킨에 약간의 그런 스크래치나 이염 문제가 있어서 추가 스킨 플라이 시트를 한 장 더 드렸다면, 이 제품은 기본 스킨에 이상이 없어요. 기본 스킨에 이상이 없는데 그런데도 사은품으로 스킨을 하나 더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온라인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혜택이고요. 이번 패밀리 세일에만 제공되는 혜택으로 어, 엘디엑스 플러스 투룸하우스 할인가로 구매하시고 이 스킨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엑스피 헥사타프, 엑스피 헥사타프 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 중이고요. 요것도 가격이 정말 괜찮아요. 터프스크린 투룸하우스 올리브랑 샌드 색깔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삼십육만 원. 터프스크린 기본이랑 아마 색상 때문에 호불호 차이는 서로 있을 텐데 엘디엑스 플러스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싸지만 추가 스킨을 주기 때문에 어, 이거는 개인 취향 차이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저렴하게 터프스크린 올리브 샌드를 사느냐 아니면 엘디엑스 플러스를 사느냐, 이거는 오셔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터프스크린 투룸 티엑스 엠디엑스 이 제품은 어, 면 혼방이 들어가 있어서 결로에 훨씬 유리한 제품인데 아마 동계 캠핑에 더 좋겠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할인가 팔십구만 원. 예, 워낙 특징이 있는 제품이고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 이거는 조금 가격이 있네요. 팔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겨울에 장박하실 분들은 이 제품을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구조는 똑같고요. 엘디엑스 플러스가 조금 더 사이즈가 큰 모델입니다. 네, 터프스크린 투룸하우스 올리브 샌드는 이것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입니다. 인기 제품이죠. 파이어플레이스 쓰리랑 파이어플레이스 테이블이 있는데 이것도 할인폭이 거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네, 파이어플레이스 쓰리 같은 경우는 십이만 오천 원, 테이블 같은 경우는 십만 칠천 원이고요. 저는 몰랐는데 파이어플레이스가 골드 버전도 있어요. 이렇게 상판이 골드로 되어 있는데 골드 버전은 지금 재고가 얼마 안 남아서 할인폭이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관심 있는 분들은 오셔서 매장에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로대가 사이즈가 좀 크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용해 보기 전까지 조금 편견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수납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접었을, 그리고 설치도 엄청 편리합니다. 가운데 있는 핀을 뽑으면 딱 반으로 접히거든요. 그래서 수납도 좋고 설치도 좋고, 그리고 재받침을 위로 올릴 수가 있어요. 재받침을 위로 올리면 바베큐, 이렇게 그릴망을 얹어서 바베큐용으로 쓰기도 좋습니다. 왜 파이어플레이스가 인기 있는 최고의 화로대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테이블, 파이어플레이스 테이블이랑 이렇게 같이 세팅하면 가을에 쓰면 정말 좋은 화로대, 화로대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체어나 캠핑용품 종류도 할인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요. 또 조절이 되는 릴렉스 체어, 콜맨에선 레이 체어라는 제품이 있는데 지금 빨간 색상은 육만 오천 원 반값에 판매 중이고요. 그리고 인기가 많은 그레이지랑 올리브 색상은 어, 할인폭이 조금 적습니다. 구만 사천 원에 판매 중이고요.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도 회원가입 시 삼 퍼센트 추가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체어는 조금 달라요. 더 비싼 제품이거든요. 어, 파이어사이드 lay chair라고 해서 방염 원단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 이 원단이 방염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불멍을 하다 보면 이렇게 불똥이 튀잖아요. 그래서 불똥에 빵꾸가 나거나 타지 않는 방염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불멍용 체어로 나왔고요. 그리고 손잡이도 고급진 나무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상가 십칠만 원 하는 제품인데 이번에 저희 정모 호캠프파이어 때 파이어사이드 lay chair를 전시하고 상품으로도 드렸었는데요. 그때 인기가 엄청 좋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요거는 좀 담판을 지었습니다. 원래 십칠만 원짜리 제품 칠만 구천 원까지 제가 가격을 할인해 달라고 얘기를 드렸고 할인이 많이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옆에 있는 올리브 색상이나 그레이지 색상보다 원래, 어, 파이어사이드 체어가 훨씬 더 비싸거든요. 근데 지금 칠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기로 했고, 그리고 삼 퍼센트 추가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어, 호캠프파이어 때 하나만 받아가신 분들은 여기 와서 하나씩 더 구매해서 짝을 맞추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다양한 체어들이 있어요. 이렇게 장박대 쓰기 좋은 쿠션이 들어간 체어도 있고, 캡틴 체어 종류들도 있고, 이렇게 메쉬로 된 체어도 있고, 체어 종류, 캠핑용품 종류가 많은데, 그리고 two-way captain chair는 구만 칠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것도 가격이 저렴합니다. 지금 차량일 기준 온라인 최저가보다 저렴하게 세팅이 됐고요. 그리고 회원가입 시 삼 퍼센트 추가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 소개해 드릴 게 folding living table인데, 이게 가로폭 구십짜리 테이블이거든요. 사실 테이블은 저는 백십, 백이십을 넘어가는 테이블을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 차에 가로로 안 실립니다. 에스유브이에. 뭐 차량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에스유브이 트렁크에 백십, 백이십이 넘어가면 가로로 안 실리고요. 이 테이블은, 어, 제가 지난번에 소개드린 butterfly 테이블과 비슷한데요. 나무처럼 보이지만 상판이 나무가 아닙니다. 테이블 상판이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가벼워요. 안에가 멜라민 수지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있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그리고 butterfly 테이블. Butterfly 테이블 같은 경우도 가격 할인폭이 좋습니다. 지금 사이드 테이블 같은 경우는 절반 가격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삼천 원이고요. 메인 테이블도 절반 가격입니다. 오십 퍼센트. 이십사만 칠천 원짜리를 십이만 삼천오백 원. 유리섬유로 되어 있어서 무게가 엄청 가볍습니다. 그리고 백패킹이나 솔캠, 미니멀 캠핑에서 사용을 하는 알코올 burner and cooker 세트인데요. 이렇게 케이스 안에 이렇게 쿠커 세트랑 여기 오일병, 알코올병이 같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 밑에는 알코올 버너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가방까지 포함된 세트가 사만 구천 원이에요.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요거는 저는 백패킹이나 미니멀 캠핑을 안 하고 있지만 괜히 하나 소장하고 싶은 그런 가격입니다. 그리고 organic tableware, organic tableware 세트 패밀리 사 인용 접시랑 컵 세트인데요. 어, 접시 네 개, 볼 네 개, 그리고 컵 네 개에서 이 가격이 지금 만 구천구백 원, 이만 원이 안 돼요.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아, 이 박스는 아니에요. 네. 이렇게 double pan cooker, 지금 예전에 행사할 때 삼만 팔천 원인데 지금은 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여기 뭐 주먹밥이나 이렇게 간단하게 요리할 때 오븐처럼 이렇게 해서 화로대에 넣거나 버너 위에 올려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팩인데요. 일반 팩으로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스커트에 webbing이 달려 있잖아요. 스커트에 사용하는 팩입니다. 알루미늄 스커트 팩 세트로 되어 있고요. 개수는 열 개, 열 개 한 팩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할인가 오천구백 원에 열 개 판매 중이니까요. 동계 장박하시는 분들 스커트에 이걸로 pack down 하시면 정말 편할 것 같아요. Pack away 랜턴 스탠드고요. 이렇게 테이블에도 껴서 사용이 가능하고 그 랜턴 스탠드용 팩이거든요. 위에 나사를 풀어서 최대한 올린 다음에 이대로 망치로 쳐서 pack down을 하고요. 고정이 되면 이렇게 랜턴 스탠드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테이블에 고정할 수도 있고 바닥에 pack down을 해서 고정을 하는 제품이고요. 지금 중간중간에 여기 금색 띠 보이시죠? 이 부분 기준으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어, 수납 부피는 딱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요게 가방이거든요. 수납 가방. 예, 여기에 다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여기 걸려 있는 건 이제 배터리 가드 랜턴인데, 요게 제가 마트에서 트레이더스에서 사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배터리 가드 엘이디 랜턴 육백짜리인데 요 제품이 가격이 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이백짜리가 정상가가 이만 원이거든요. 근데 육백짜리를 이백짜리보다 더 싸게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육백짜리 랜턴은 안에 열면 이렇게 건전지가 들어가요. 이게 D형 건전지인가요? 이렇게 뚱뚱한 녀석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도 지난번에 눈독 들인 게 이 콜맨에서 나온 가방들이 예쁘더라고요. 어, 종류가 많이 있는데 이런 아메리칸 클래식이나 지금 색상이 디피된 게 빨간색밖에 없는데 워커 삼십삼 요 가방들 같은 경우는 삼만 구천 원이에요. 지금 원래 칠만 구천 원에 판매하던 가방을 삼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방 괜찮지 않나요? 네. 삼만 구천 원이면 학생들 책가방으로도 좋고 그냥 간단하게 여행 가실 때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제품은 벨트 컨테이너 라지 제품인데요. 그린색은 품절이고 지금 빨간색, 레드 색상만 남아 있습니다. 가격은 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음, 흔히들 많이 사용하는 폴딩 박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귀여운 제품도 있어요. 아웃도어 슬리퍼라는 이제 방한화, 이렇게 패딩으로 된 제품인데 지금 할인가 만 팔천칠백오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색상은 레드랑 블랙 색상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제품들이 이제 리퍼 제품인데 리퍼 제품이 많이 빠졌어요. 제 지난 영상을 보시고 오셔서 많이 득템을 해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도 아직 제품이 많이 있거든요. 지금 리퍼 A, 리퍼라 그래서 하자가 크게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 전시 제품들 혹은 반품 제품들입니다. 지금 스웨거 같은 경우도 리퍼가 하나 남아 있어요. 어, 똑같이 유리섬유로 되어 있는 버터플라이 멀티 쉘프인데요. 지금 할인가 이십사만 육천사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그리고 콜맨 제품 외에도 소니, 소니 제품들, 그리고 네스프레소 캡슐 머신 할인 판매하고 있어요. 소니 헤드셋들 인기 엄청 많은데 지금 할인가 엄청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엑스엠포 같은 경우는 이십팔만 구천 원이에요. 저도 커피 머신을 많이 쓰고 있고 네스프레소 캡슐 머신도 썼었는데 지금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지금 가장 저렴한 건 버추오, 버추오 팝 칠만 오천 원이에요. 예. 근데 저는 버추오 팝보다는 돈 조금 더 주고 버추오 플러스를 쓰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기본 이제 기본 라인에서도 에센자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초반대, 시티즌은 십팔만 이천 원 정도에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할인폭이 네스프레소 머신 같은 경우도 상당히 크니깐요. 오셔서 네스프레소랑 소니 헤드셋 함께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콜맨 코리아 과천 직영점에 와서 매장을 한 바퀴 둘러봤어요. 지금 지난번에 세일을 했을 때보다, 그리고 온라인보다, 트레이더스, 코스트코보다, 대형마트보다 더 저렴하게 할인하고 있는 품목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캠핑용품, 콜맨 캠핑용품들은 워낙 검증이 된 제품들이니까요. 오셔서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일 이벤트 기간은 십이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연말 연초에 콜맨 코리아 지금 과천 직영점 매장 리뉴얼이 계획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재 매장에 있는 재고들 할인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번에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대부분 아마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다들 관심이 많이 가실 것 같은데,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는 제품 있으시면, 그리고 영상에 나오지 않은 제품도 할인하는 품목이 많이 있습니다. 또 콜맨뿐만 아니라 소니나 네스프레소 제품도 할인을 정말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세일 기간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호캠프의 호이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